안녕하세요. 기업IT 담당자 커뮤니티 쉐어드IT의 장두환입니다. 오늘은 방화벽 교체에 대한 질문을 가지고 왔습니다. 질문을 하신 회원님께서도 답변해주신 회원들과 함께 댓글로 소통하면서 해결책을 찾아 나가셨는데요. 어떤 내용의 질문이었는지 바로 보겠습니다. 쉐어드IT 묻고 답하기 게시판으로 와서 최신 질문 순으로 정리를 했고요. 이 중에서 함께 볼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제목은 방화벽 교체 선정 기준이고요. 내용을 보면 방화벽 교체를 생각 중인데 포티넷, 팔로알토, 안랩 정도를 고려하고 있다며 나름의 교체 기준을 세워보려고 한다는군요. 그러면서 자사, 즉 본사 그리고 지점 모두 in and out 평균 100Mbps 정도의 사용량을 보이고 있고, 사용할 기능은 방화벽, IPsec VPN, 원격 유저를 위한 SSL VPN 기능을 고려하고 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정보를 찾아본 결과 방화벽은 throughput을 기준으로 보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떤 기준으로 방화벽을 선정하면 좋을지, 추천 모델은 무엇인지 조언을 요청하고 계시는군요. 그럼 회원분들은 어떤 답변을 남겨주셨는지 볼까요? 개인적으로 안랩은 비추한다며 성능을 떠나 서비스가 좋지 못하다. 방화벽 업체들의 제품별 기능은 대동소이하기 때문에 유지보수와 문제 발생 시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는 업체를 골라라. 트래픽 평균치도 중요한데 최대치도 중요하다며 갑자기 몰리면 부하가 발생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한다. 그래서 가능하면 딱 맞는 스펙보다는 한 등급 위를 추천한다. 외산, 국내산 정도 구분하면 되지 않을까 싶다. 방화벽은 1년 정도는 유지보수하는 것이 좋다며 방화벽마다 인터페이스가 다르니 정책 허용 차단, NAT mapping, SSL VPN ID 생성 정도의 로그 보는 법을 익혀두면 좋다. 국내 제품은 안랩 CQI 방화벽이 엔지니어도 많고 기술 지원이 원활하며 외산은 팔로알토, 포티넷, 체크포인트가 인지도가 높다. 안랩 TG100이나 CQI 블루맥스 NGF100급이면 무난하지 않을까 싶다. 질문자님의 상황이라면 단순한 장비를 구매해도 상관없다며 팔로알토는 많이 비싸니 패스하고 IPsec VPN을 사용하려면 외산 장비 중 저렴한 포티넷 모델을 추천한다. 국산 장비와 외산 장비는 IPsec VPN이 잘 안되니 만약 이기종 외산 장비를 사용할 예정이라면 국산 장비는 피해라. 포티넷 102 제품을 추천한다. 개인적으로 오랫동안 사용해온 안랩 UTM을 추천한다며 TG100B 정도면 충분할 것 같다. 최근 들어 방화벽 장비는 기능, 성능, 보안성 등이 상향 평준화됐다며 가격이 적당한 평균의 장비를 사용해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으니 유지보수를 제대로 할 수 있는 업체를 찾아라. 어떤 서비스들은 작동시킨 상태, 어떤 정책을 올려둔 상태인지, 얼마나 많은 패킷이 지나가느냐에 따라 throughput의 차이가 많이 날 것이기 때문에 throughput을 객관적으로 비교하는 건 쉽지 않아 보인다. IPS 아니면 방화벽은 저렴한 것으로 해도 된다며 가격 차이가 많이 날 거다. 이중화는 반드시 해라 등의 답변이 달렸습니다. 이번 질문자님의 경우 회원분들과 댓글로 소통하면서 내용을 정리하셨고 나중에 이렇게 피드백까지 남겨주셨는데요. 오늘의 요약은 이것으로 대체해도 될 것 같습니다. 방화벽의 기본적인 기능만 사용할 경우 방화벽에 SSL VPN과 IPsec VPN을 사용할 경우 throughput을 주요 지표로 보고 선정하면 되며, 이 정도의 기능은 대부분의 제조사가 잘 지원하기 때문에 업체의 유지보수 수행 능력을 보고 선정하면 된다라고 잘 정리해 주셨습니다.
방화벽은 네트워크 보안의 가장 기본적인 장비로 네트워크 가장 앞단에서 외부 네트워크로부터 내부 네트워크 시스템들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부가적으로 VPN 기능도 제공하고 있죠. 질문자님께서 언급하신 SSL VPN과 IPsec VPN이 무엇이고 이 둘 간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는 예전에 다룬 적이 있으니 지금 보이시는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네트워크 보안의 기초 중의 기초, 방화벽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방화벽은 Firewall이라고 부르죠. 이와 같이 내부 시스템은 L2 스위치로 연결된 내부망이 있고 그 앞단에 방화벽이 위치하며 방화벽 앞에 L3 스위치가 놓입니다. 그리고 외부 인터넷망에서 내부망에 접속하기 위해서는 이 L3 스위치를 거쳐서 방화벽을 통과를 해야 하고, 반대로 내부망에서 외부 인터넷망에 있는 서비스에 접속하기 위해서는 역시 이 방화벽을 통과를 해야 합니다. 즉 방화벽은 외부망과 내부망 사이에 위치해서 내부망을 기준으로 들어오고 나가는 네트워크 트래픽을 허용하거나 차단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이 방화벽에 VPN 그리고 IDS, IPS와 같은 침입 탐지 및 방지 기능이 더해져 UTM 장비가 됐고, 여기에 AI 기반의 각종 보안 기술이 적용되어 NGFW 차세대 방화벽으로 거듭났습니다. 최근에는 SD-WAN 같은 최신 네트워크 관리 기술까지 추가되면서 점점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방화벽을 새롭게 도입하거나 기존의 방화벽을 차세대 방화벽으로 교체하려 할 때 어떤 점을 고려하면 좋을까요? 그리고 방화벽 업체들은 어디가 유명할까요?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방화벽을 선정하려 할 때 가장 기본적인 것은 내가 사용하려는 방화벽 기능이 지원하는지 여부겠죠. 사실 상당수의 방화벽 사용자는 질문자님처럼 기본적인 정책 기반의 네트워크 차단과 허용, 그리고 VPN 정도, 요 정도의 기능을 사용할 겁니다. IDS, IPS와 같은 고급 기능은 별도의 장비를 둘 수도 있는데 이 기능까지 더해지면 방화벽의 사양이 확 올라가서 가격도 꽤 비싸지는 편입니다. 그래서 일단 IDS, IPS 기능은 제외할 경우 방화벽 기능은 회원분들께서 언급해 주신 대로 상향 평준화가 되어 있어 어디는 이 기능을 지원하고 어디는 이 기능을 지원 안 하고 이런 차이는 거의 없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럼 무엇을 보고 고르면 될까요? 먼저 회원분들께서 많이 언급해 주신 쓰루풋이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정해진 시간 안에 얼마나 많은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는지를 나타낼 때에는 보통 대역폭, bandwidth로 표현합니다. 하지만 bandwidth는 해당 장비가 감당할 수 있는 최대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throughput은 실제로 그 대역폭 안에서 처리되는 데이터의 양을 뜻합니다. 그래서 네트워크 대역폭은 스위치 장비에서 주로 표기하는 스펙이고요. 방화벽은 실제로 네트워크 트래픽을 차단하거나 허용하는, 즉 방화벽의 트래픽을 받아서 이걸 차단할지 말지를 판단합니다. 따라서 방화벽에서 받아줄 수 있는 트래픽의 양은 방화벽의 앞단 그리고 뒷단의 스위치 bandwidth와는 다른 실제 방화벽이 처리 가능한 양을 표기해야 하기에 방화벽은 throughput으로 표기를 합니다. 그래서 방화벽 장비의 스펙표를 보시면 기본적인 방화벽, IPS, VPN 등과 같이 방화벽이 제공하는 기능별로 쓰루풋, 처리량을 달리 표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질문자님과 같이 자사의 네트워크 사용량을 확인한 다음에 이 throughput의 양을 보고 모델을 결정하면 되는데요. 이때 한 회원분의 말씀처럼 내부 네트워크의 사용량의 평균치가 아니라 최대치를 선정하고 이 최대치보다 좀 더 높은 스펙의 쓰루풋, 처리량을 가진 장비를 선택하는 것을 추천하셨습니다. 그래야 만일의 사태, 갑자기 트래픽이 확 몰리더라도 이 방화벽 장비가 감당하지 못해서 장애가 발생하는 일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을 거니까요. 그 다음 확인해야 할 것은 가격인데요. 기본 기능만 사용하는데 각종 고급 기능이 포함되어 터무니없이 비싼 장비를 살 필요는 당연히 없잖아요. 일단은 내부적으로 사용하는 필수 기능과 네트워크 처리량을 보고 너무 싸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비싸지도 않은 중간 정도의 가격의 장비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최신 방화벽 장비들은 각종 보안 기능에 네트워크 관리 기능을 내재하고 있어서 과거에 이 다양한 네트워크 장비들이 하는 일들을 하나의 최신 방화벽에 커버할 수 있을 정도로 발전해 왔습니다. 하지만 여러 기능을 많이 제공한다는 것은 그만큼 각각의 기능이 아예 별개의 장비로 제공되는 제품들보다 기능의 완성도가 조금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내가 필요한 기능의 완성도가 매우 중요하다면 여러 기능이 통합되어 있는 하나의 제품보다는 관리 부담이 좀 생기더라도 이렇게 개별 제품을 구매하는 게 낫고, 나는 기능의 완성도가 조금 떨어지더라도 일단 제일 중요한 건 관리 편의성이야, 관리의 부담을 좀 최소화하고 싶어 라는 분들은 이 다양한 기능들이 통합되어 있는 제품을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어떤 방화벽 제품들을 고려하면 좋을까요? 간단히 국산 장비와 외산 장비로 나눌 수 있는데, 국산 방화벽으로 유명한 회사는 안랩, CQI가 있고요. 이 중에서 안랩은 사실 방화벽과 같은 네트워크 보안 외에 V3로 유명한 endpoint 보안 영역도 주 사업 분야입니다. 사실 endpoint 보안 회사로 출발하긴 했죠. 하지만 CQI는 순수 네트워크 보안 분야만 집중하고 있는 것이 안랩과 다른 차이점입니다. 외산의 경우 포티넷, 체크포인트, 팔로알토 네트워크스, 소닉월이 전문 네트워크 보안 회사로 유명하고, 이 밖에 시스코나 주니퍼 네트워크스와 같이 스위치, AP와 같은 네트워크 장비로 유명한 회사들도 방화벽 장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소포스와 같은 endpoint 보안 회사도 방화벽 장비를 제공합니다. 우리나라 안랩과 유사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외산 장비 중에서는 포티넷이 가장 대중적인 외산 방화벽 벤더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마 사용 중인 기업도 상당히 많을 것이고 방화벽을 도입하려 할 때 우선적으로 검토하는 제조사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외산 방화벽 장비 중 그나마 가성비가 괜찮은 장비를 찾고 계신다면 포티넷과 체크포인트를, 진짜 보안에 힘 빡 주고 싶다면 팔로알토 네트워크스 제품을 선택하실 것을 추천합니다. 이 방화벽 분야의 글로벌 3강은 포티넷, 체크포인트, 팔로알토 네트워크스입니다. 사실 저는 차세대 방화벽이라는 단어를 팔로알토 네트워크스로부터 처음 들었거든요. 팔로알토 네트워크스는 앞서 언급한 이 글로벌 3강 회사 중 역사가 20년이 안 된 가장 짧은 기업이지만 네트워크 보안 분야에서 가장 앞서간다고 평가받는 기업이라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도 매우 고가라는 점이 조금 부담이긴 합니다.
어떤 방화벽 제품을 도입할지 결정했다면 하나 더 고려하셔야 하는데요. 한 회원분께서도 언급해 주셨지만 이중화를 반드시 고려하셔야 합니다. 이 이중화는 방화벽 장비의 이중화도 포함이 되지만 방화벽 장비에 전력을 공급해주는 전원 이중화도 반드시 포함이 되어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방화벽은 회사 네트워크의 가장 앞단에 위치하는 장비입니다. 따라서 방화벽 장비에 장애가 발생하면 내부 네트워크는 외부로 나갈 수가 없고 외부 네트워크는 내부로 들어올 수가 없게 됩니다. 즉 네트워크에 심각한 장애가 발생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장비이기 때문에 이중화 구성을 통해서 안정적인 운영 환경을 갖춰야 된다는 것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이중화 구성을 하게 되면 비용이 2배로 들죠. 그래서 방화벽 장비 도입을 고려하실 때 적당한 금액의 장비를 선택해야 하는 겁니다. 아무리 성능이 좋아도 장애가 발생하지 않으리란 법은 없기 때문이죠. 게다가 안정성이 정말 뛰어난 장비라 할지라도 이 전원에 문제가 생겨서 장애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중화를 통해 안정적인 방화벽 운영 환경을 마련하실 것을 추천합니다. 이번 질문과 같이 네트워크 방화벽을 비롯한 다양한 네트워크 보안 장비 도입 및 관리는 IT 관리자의 주요 업무 중 하나입니다. 우리 회사에 필요한 네트워크 보안 장비는 어떤 것이 있을지 장비 종류를 결정을 했다면 어느 회사의 장비가 좋을지, 도입 시 무엇을 중점적으로 고려해야 할지 고민이 되실 텐데요. 그럴 때에는 쉐어드IT 묻고 답하기 게시판에 질문글을 올려서 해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미 같은 고민을 하고 그 고민을 해결한 많은 담당자분들께서 질문에 상세히 답변해 주실 테니까요. 네트워크 보안에 대한 어떤 고민도 쉐어드IT 묻고 답하기 게시판에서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질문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